저는 건국대학교 기계항공공학부 19학번 박강희입니다. 저는 작금의 탄핵 정국이 국회 폭주에 의해 초래되었음을 알리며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진정한 내란 세력을 입법 폭주, 예산 폭거, 탄핵 남발을 일삼고 있는 거대 야당 민주당임을 분명히 밝히고자 합니다. 첫째, 민주당은 탄핵을 정치적 무기로 악용하며 국정 운영을 마비시켰습니다. 계엄 전까지 22차례, 계엄 이후 22일 동안 7차례, 총 29차례 탄핵을 남발하며 국정 운영을 마비시켰습니다. 그 중에는 민주당 대표 이재명의 사건 수사를 방해하기 위한 검사들의 탄핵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방송통신위원장 이동관의 탄핵안에 검사 탄핵 사유를 똑같이 썼다가 황급히 철회하기도 했습니다.